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의하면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열매. 우리 성도들이 맺어야 할 9가지 열매, 그 중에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열매가 사랑의 열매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이것이 성경에는 613가지 계명이 있습니다. 613가지의 계명을 줄여봤더니 10가지 계명으로 만듭니다. 10가지 계명을 줄여봤더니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을 한마디로 더 줄였더니 이것을 보고 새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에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전체를 통하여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장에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이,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앙 덕목 가운데 제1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성령의 열매 가운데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사랑의 열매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우리 마음이 그렇게 넓지가 못합니다. 우리 모두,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는 마음이 넓지 못해서 사랑을 잘 못합니다. 신령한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 오해가 있는데 사랑보다 우리에게는 능력을 더 구합니다. 근데 능력보다 우리는 사랑을 구해야 하죠. 신비적 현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거보다 우리는 사랑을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 엄청난 일을 해내는 것보다 참 사랑이 참 중요합니다. 신령함의 가장 높은 차원에 내가 병을 고친다든지 환상을 보고 음성을 듣고 하는 것보다 우리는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제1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앞뒤 다 좀 잘라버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잘 증거할까?
고민을 많이 합니다. 사실 사랑이 가장 큰 일을 하게 하는데 예수님의 인류 구원의 사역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그 큰 일이 뭐로부터 시작하는 거니? 사랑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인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독생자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이 구원 사역을 감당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시고 매질과 비참한 죽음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사랑이 아니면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 인생 가운데 가장 많은 일을 해준 사람이 여러분 가운데 누굽니까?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일 많이 해준 일입니다. 사랑한 부모, 우리의 사랑한 부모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설 수가 있고 또 내가 이렇게 사랑 구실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의 바탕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사랑, 우리 한글로 사랑하면 뭐 다 포함이 되지만 이걸 좀 세분화하게 되어지면 사랑에는 몇 종류가 있습니다. 사랑에는 몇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물론 사랑의 몇 종류가 있는데 아가페 사랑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성 간의 사랑을 에로스 사랑이라고 하고 스토르게 사랑을 가족 간의 사랑이라고도 하고요. 우정 간의 사랑을 필리아 사랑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셨던 이 사랑을 우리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실천되어져야 할 사랑이 아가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살펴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진정으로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는 것입니다. 누가 말하기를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뭐 사랑은 무엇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만 진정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사람의 생각 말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과연 무엇인지 우리 몇 가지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돌아보는 사랑, 돌아보는 사랑. 흔히 사랑은요, 관심이 있으면 사랑하면 관심이 있습니다. 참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해 보십시오. 우리의 어머니가, 우리의 엄마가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밤 11시만 지나가면 긴장합니다. 12시 돼서 안 오면요, 난리가 나죠.
왜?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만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해보면 그 사람의 언행, 심사, 생각 모두가 다 관심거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고통받고 억압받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구원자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건져내 주시고요. 또 뿐만 아니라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의 이끌림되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 네 개를 읽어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까지도, 만지는 것까지도 다 관심사였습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은 무엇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한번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물어봅시다. 여러분, 무엇에 관심이, 돈에 관심이 있습니까? 어떤 분은 어떤 관심이 있습니까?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주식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들 진정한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들을 향하여 말하기를 좀 내게 좀 관심을 좀 가져다오 라고 말합니다. 주님 사랑한다는 것은 주님께 좀 관심을 가지는 것. 우리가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에 애정을 가지고 섬기는 것, 교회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즉 주님을 사랑한다는 모습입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산 교회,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고 애정을 가지고 섬길 때 우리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흔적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많이 덥습니다. 우리 시원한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데 이 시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니 주님께 관심을 가지는 사람, 남들을 시원케 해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은요, 주는 사랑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표현한 구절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이 거기 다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과 관계에서요, 우리가 많은 것을 받았기에 드리는 겁니다. 드리고 받는 게 아니에요. 드리기 전에 먼저 받는 것인데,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께 생명을 받았고, 영생을 받았고, 또 성령을 받았으며 우리 구원을 받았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해 주셔서 천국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복도 받았고 능력도 받았습니다. 우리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으며 살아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조건 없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아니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것은 받은 것에 감사해서 드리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시간을 드리는 것도, 헌금을 드리는 것도, 찬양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여 드리는 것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저 묻지도 따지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그 크신 사랑이다. 찬송가 가사도 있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하늘을 두루마리 삼더라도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을 어찌 다 그렇게 기록할 수 있겠습니까? 큰 사랑. 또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 수준으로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니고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를 사랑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쭉 나가면 사랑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요 정도 우리도 눈높이 맞춰서 사랑해야겠구나라고 깨달으면서 눈높이를 맞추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처럼 되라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것을 성육신이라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차원에서 하나님 눈높이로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눈높이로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현실을 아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늘의 언어로 사용해서 써주서 말했다면 우리가 이것을 무슨 재주를 읽어 내려가겠습니까? 오늘 무슨 말씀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사람의 말로 성경을 기록하게 해주셔서 표현해 주셔서 이 말씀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이 너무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만 읽으면 졸립니다. 잠이 옵니다. 잡으름이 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 향하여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눈높이를 맞춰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았지만 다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사랑을 잘 못하는 게 문제예요. 나도 그 사람의 눈, 여러분, 누군가가 낮은 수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면 우리 주변에 누가 수준 나쁜 사람이, 수준 낮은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쉽게 조금 비웃습니다. 아유 참 같이 못 놀겠네. 근데 그에게 나를 맞춰서 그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게 되어지면 우리는 대화가 되죠. 주님은 좀 더 은혜를 낮춰서서 주님께서 낮추시고 낮추셔서 우리와 같이 되셨고 우리의 언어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우리들도 그 사랑받은 우리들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갈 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막으시는 사랑입니다. 호세아서 보게 되었으면 호세아 선지자에게 창기 고멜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고멜은 호세아와 결혼한 후에도 옛날의 버릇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핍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사랑하여 담을 막고 가시로 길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나랑 좀 살자. 팔려나가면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그렇게 하죠. 호세아의 내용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며 엄난한 영적 생활을 하는 것을 비유로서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불구하고 신앙인의 불신앙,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신앙인의 불신앙 무슨 말이에요? 예수 믿는 것 같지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 세상 풍속을 따라나가는 것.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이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권세를 따라나가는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주님, 오직 주님께만 시선이 잡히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줄 아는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주님의 눈, 하나님의 사랑은 때로는 우리를 막으십니다. 어느 새가 새끼를 낳으려고 알을 부화시키려고 썩은 나무에다가 둥지를 틉니다. 이것을 본 주인이 막 흔들립니다. 막 둥지를 막 헤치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새가 다시 또 둥지를 틀어요. 또 주인이 막 털어냅니다. 이 새가 안 되겠다 싶었는지 다른 안 튼튼한 이런 나무에 다시 둥지를 틉니다. 그때서야 이 주인께서는, 농부 되시는 주인께서는 그저 안전한 나무 가지에 둥지를 튼 것을 보고 미소를 지으면서 가만뒀다라는 겁니다. 아마 새는 농부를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농부는 새를 위한 건데 새는 농부를 이해하지, 왜 저 인간이 정말 내가 좀 둥지를 트고 알을 낳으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망가뜨리느냐, 망가뜨리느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새가요? 신자가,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 침묵하시고 하나님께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막으십니다. 막아요, 막아. 때로는 나무로, 때로는 가시로 우리의 길을 막아요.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저럴 수가 있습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를 사랑하셔서 때로는 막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 땅에 살지만 땅의 방법대로 살기 원치 아니하시고 하늘의 방법대로 사는 훈련하게 하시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크신 사랑 앞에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특히 때로는 훈련도 하십니다. 독수리가 어느 정도 새끼가 좀 더 좀 자랐다라고 싶으면 둥지를 막 파헤칩니다. 그리고 이 새끼를 높은 창문에 올라가서 떨군다는 거죠. 그렇게 되시면 이 새끼가 죽는다고 나 죽는다고 후닥후닥거리다 보면 밑에 또 어미 독수리가 와가지고 <clears throat> 다시 업어서 다시 올라갑니다.
이러기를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이 새끼 독수리가 새 중에 새가 되고 아주 높은 아주 훌륭한 새가 되어지죠. 독수리가 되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때로 또 훈련하십니다. 막으시기도 하지만 때로 이렇게 저렇게 훈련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강건케 하시고 우리를 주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사랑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나올 줄 아는 귀한 은혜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만들어가고 계시는구나. 지금 이렇게 다듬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순복하고 나올 줄 아는 그런 귀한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국가대표 올림픽 이제 끝났나 어떻게 됐나 모르겠는데 참 재밌게 몇 개 봤는데 여자 배구더니 남자 축구니 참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여자 배구 때 좀 더 해가지고 조금 더 갔으면 더 재밌겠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좀 아슬아슬하게 좀 이렇게 한계 부딪혀서. 근데 뭐 그만큼 올라갈 때까지 얼마나 많은 훈련했겠습니까? 레슬링 같은 거 보면요, 귀가 다 뭉그러지고 뭐 얼마나 훈련했겠습니까? 그냥 배드민턴 치는 거 보면요, 뒤로도 치더라고요. 대단하죠. 여러분, 그만큼 훈련이 하루아침에 됐겠습니까? 모진 땀을 흘려 훈련해 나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하나님 사람으로, 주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진 훈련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땀 흘리고 힘들어도 이 훈련에 잘 동참하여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걸 다 주셨죠. 천지 만물을 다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독자 예수님까지 보내주셨습니까? 주님 우리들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될 텐데 어떻게 우리가 억지로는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보고 우리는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보다 다른 방법이 아니라 다 같이요, 성령으로 충만하자.
성령으로 충만하자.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주님으로 충만해야 돼요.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 이 열매가 맺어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내가 충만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빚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죠. 무슨 조건을 달지는 않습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만들어내냐?
내가 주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내 안에 들어오신 그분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사랑을 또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흘러 넘치는 것은 가능합니다. 주님, 내 안에 주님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예수로 충만케 해 주옵시고, 예수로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의 지휘를 받을 말씀의 인도를 받을 줄 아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우리 안에, 우리 모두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봤지만 타락한 내성이 있어요. 내성. 타락한 본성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 육체의 욕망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이 나시면 조금 그랬다고 말씀을 좀 끄떡이라도 좀 해주면 감사해요. 전혀 말씀을 안 들은 것처럼 하면 시침을 뗀다 그러면 또 이것도 곤란하잖아요. 우리에게 타락한 본성이 있습니다. 육체의 욕심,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망을 따라 나가게 돼요. 근데 우리 주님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 내 안에 계셔서 성령의 소욕, 우리 옛날 성경에는 우리가 개역 한글로 성령의 소욕이라는 말씀 아직도 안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이해가 돼요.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내 속에는 분명히 두 개의 인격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옛사람의 인격과 새 사람의 인격이 존재하는데 새 사람은 성령의 소욕을 따르려고 하지만 옛사람은 육체의 소욕을 따라 나가려고 해요. 누가 제일 먼저 마중 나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리 나오게 되었습니다. 주님, 늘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지게 해주셔서 성령의 소욕을 따를 수 있는, 이룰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타락한 본성, 죽을 때까지 우리에게 있습니다. 소욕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신 바에 따르면, 그러다 성령께서 자꾸 마중 나가다 보면, 그러다 보면 성령 충만함이 계속 유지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함이 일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단회적이 아니라 성령 충만은 계속 계속 충만케 채워져야 하는 사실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 그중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누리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 확신하고 누릴 줄 아는 것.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사람은 그 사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어떤 분은요, 자기 집에 침대 밑에 억만금을 재어놓고 굶어 죽었다, 영양실조해서 죽었다라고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주님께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큰 은혜 받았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그 은혜, 그 사랑을 누리며 살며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배우면서 주님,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 앞에 우리가 감복하고 감동하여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는 귀한 은총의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에게 성령 충만하여 사랑의 열매도 맺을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